로제샹궈. 마라엽떡 착한 맛.
짜라란, 우와!
로제샹궈. 술 먹었더니 느끼하면서 그 마라가 땡겨가지고 딱 이거죠.
숙주, 청경채, 배추에다가 분모자에다가 납작, 옥수수면에다가 느타리버섯 추가, 그리고 고기, 양고기 추가, 그다음에 소고기 립 이벤트. 먹겠습니다.
요거 체다 치즈는 혼자서 추가, 그냥 제가 추가한 거예요.
일단 탱글 분모자. 이거 야채들도 많이 먹고 싶었어. 아! 별로 안 맵네, 보통만 했더니. 좀. 추가한 옥수수면을 일단 먼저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완전 불을 것 같아서. 치즈 묻은 고기랑 옥수수면. 우리말에 납작 옥수수면 있는데 별로 불지도 않고 쫀득쫀득해. 후추. 중당이 얇은 중당이네.
치즈 추가 무조건이다.
와씨, 두유피랑 고기. 너무 맛있어 진짜. 팽이버섯.
납작옥수수면 진짜 짱이다.
유부.
중당. 쉬면서 먹을게요.
마라엽떡 착한 맛 기본. 이렇게 떡이랑 안에 분모자랑 중당도 들어있어요. 이게 완전 기본 하나 추가 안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당연히 떡부터. 오. 와씨, 당면 투명한 거 봐. 진짜 맛있겠다. 와씨, 이게 잠깐만 너무 뭉쳤는데? 일단 탄수화물부터 호로록 호로록 흡입을 해줘야 돼. 떡이랑 떡 두 개랑.
아, 그래도 당면이 <clears throat> 떡을 이길 순 없다, 진짜.
아, 근데 진짜 몸 건강 안 좋아질 것 같은 맛이긴 하다.
입이 슬슬 얼얼해진다. 이거 오리지널은 진짜 못 먹을 것 같은데? 오늘은 주식풀 대신 집에 요게 있어가지고 술 대신 주식풀 대신. 오래됐나? 그냥 복숭아 향인데? 복숭아 탄산. 근데 마라 때문에 완전 지금 탄산 장난 아니야. 뭔가 양이 적은 느낌? 국물만 많고? 아, 맛있다. 과일이라서 잘 어울리네. 유부 with 떡. <clears throat>
아우 맛있냐.
당면이랑 어묵.
짜란! 옐로우피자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고 리뷰 이벤트로 치즈 받았어요. 짜라란. 우와! 우와! 이 도우 엄청 맛있겠다. 아, 치즈 크러스트 하고 이렇게 맛있는 건 줄 알았어. 아무튼 half and half 페퍼로니랑 뭐 오리지널 디럭스인가? 잘 먹겠습니다. 와우, 진짜 맛있겠다. 헉! 오. 일단 아까 저녁으로 샐러드를 사실 먹었는데 배고파가지고 야식 시킨 거거든요. 조금만 먹을게요. 와, 이 도우 여기 끝에가 엄청 바삭한데 소리가? 짜란. 일단 여기부터. 맛있다. 아.
아우, 막 치즈가 많아서 다 흐른다. 근데 치즈 추가 안 했으면 안 될 뻔했다. 추가했는데도 엄청 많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응? 아, 여기가 도우가 찐이에요, 이게. 와. 여기는 전체적으로 맛있고 일단 이 도우가 맛있고 제가 좋아하는 피자탑은 치즈가 진짜 맛있어요. 사실 여기 치즈는 그냥 평범. 엄청 맛이 부드럽지가 않아서. 맛있다. 치즈 추가 안 해도 돼. 너무 맛있다. 야식이니까 딱 두 개만 먹고 냉동실 양식으로 넣어두려고요. 잘 먹었습니다.
연말엔 통닭 포장했어요. 어우, 치킨 냄새 장난 아니야. 와우. 연말엔 엽떡과 치킨. 이거 마라엽떡 남은 거에다가 가마치통닭 포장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짜란! 일단 맥주. 자극적인 거라 에일같이 생긴 거를 챙겨왔어요.
중당 먹고. 불었다. 오, 아직 뜨끈뜨끈하다. 와. 와. 저 그리고 마라니까 고맥. 여기다 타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조금만 타 먹어볼게요. 아, 맛있는 에일 됐어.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 먹어.
어묵이랑 유부랑이랑도 같이, 유부랑이나마 같이 먹어야 돼. 껍질이 너무 맛있어. 아직도 안 됐다고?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와우! 닭찌찌살 먹어야지. 닭찌찌. 건강 그 자체. 아, 뜨끈하면 닭찌찌도 너무 맛있다. 분모자. 아우, 치킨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찍먹. 와, 씨, 마라 제대로야. 이런 또 뼈 발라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아, 기름 다 들어오네. 아우, 어차피 기름 다 묻어. 이제 내년에 새로운 마음으로 일도 유튜브도 열심히 할 거예요. 화이팅! 가마치통닭 왜 이렇게 맛있냐?
맛있는 거.
요거 로제 샹궈에다가 마라엽떡 한번 섞어 먹어보려고요.
맛있는데? 야, 너무 맛있다.
오늘의 비마트 언박싱 간단하게 일단 저기 좀 당이 땡기는 시기라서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 이거랑 이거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을 건데 다이어트니까 이걸로 한번 사봤고, 그다음에 저녁으로 월남쌈 먹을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겨울이라 추울 수도 있으니까 쌀국수 소스랑 이렇게만 해서 쌀국수 해먹고 이렇게 쌀국수 이거는 추가했어요.
여기 이제 파인애플이랑 파프리카 썰려있진 않아요. 당근은 썰려있네. 이거랑 양배추, 양파 들어있고 오리고기 약간 딱 양이 적당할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랑 얘는 그냥 통으로 들어있네. 잘 먹겠습니다.
싹만 추가한 거고 소스도 있는 건데 문제, 이게 2인분이라 그랬거든요? 이게 고기가 2인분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무조건
터질 듯한 쌈. 짠! 그럴듯하죠? 칠리 소스가 제일 좋아. 그리고 땅콩 소스.
디저트로 이거 크로플 과자. 이거 진짜 맛있어요. 다이어트 아이스크림 같이 곁들여 먹으려고. 이게 딱 그 아몬드 크로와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땅콩 그 옛날에 프레첼 맛있는 거 그 맛이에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요.
오씨, 쫀득해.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네. 이렇게.